비비면 올라가지는 것 같아. 비벼. 비비라고? 어어어어? 어이 뭐야 이거. 맵을 뚫었다. 어? 네, 이번에 해볼 게임은 그 유명한 똥겜의 근본 마이너 울트라 어드벤처입니다. 출시된 지 오래돼서 그런가 애들이 빛이 발했어요. 밖에 한 10년 동안 내놓은 전단지 마냥 빛이 발했는데 그 근본 똥겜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외국어라서 못 알아듣겠고요. 대충 외계인이 지구에 왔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일단 이런 느낌이고요. 이거 화면 회전은 어떡해? 아, 화면 회전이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야? 아, 레전드네 진짜. 아우 아우 죽겠네. 오, 토할 것 같아. 햄버거 볼까? 뭐야 이거? 아이 트름! 아이 트름 소리 미쳤냐고. 여기서? 띠용! 멀미나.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도 길이 있는데? 어, 뭐야 이거? 불 날라오는데? 비비면 올라가지는 것 같아. 비벼! 비비라고? 어어어어? 어이 뭐야 이거? 맵을 뚫었다. 잠시만, <laughs> 이게 이러면 곤란한데 이거? 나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지금? 뭐 짓이야 이게 지금? 아, 이 안을 벗어날 수가 없네 이거. 뒤주 느낌인데 이거? 기다려봐. 뭔가 돌파구가 있을 거야. 맵을 조금만 더 둘러보자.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람? 이제 슬슬 다 시작해야 될 것 같아. 이제 진짜 뒤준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뚫어놨으면은 길도 하나 만들어 놓고 그래야지. 아, 정말 무슨 생각으로 이런 게임을 냈을까 정말 이해가 안 가네 진짜. 정말 끔찍하군요. 다 꺼져, 다 꺼져. 트름 맛 좀 봐라. 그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으셈. 다 썼다. 이제 아무도 막을 수 있어요. 그 누구도 저를 막을 수 있음. 도망쳐야겠어요. 이거 하루에 클리어를 생각할 게 아니라 파트별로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게임 꼬라지 봤을 때 스테이지별 저장이 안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걸. 내가 봤던 게임들은 항상 그래왔어. 심상치 않은 그 느낌이 있다고. 밥이 입에 안 들어간다고요? <laughs> 정상입니다. 이 게임을 하는데 밥이 입에 들어간다? 엄청난 멀미 면역의 소유자예요. 당장 배 타고 나가셔도 됩니다. 사탄의 인형 보는 느낌이라고요? 맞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사탄의 인형. 조작감이 사탄급이에요. 사탄급. 슬슬 짜증 게이지 올라온다. 슬슬. 평소라면은 이렇게 뭐 한 2시간 했다고. 지금 몇 시간이야? 1시간밖에 안 했거든요? 평소에는 2시간을 해도 안 올라와요 이렇게. 근데 지금 <laughs> 멀미가 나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짜증을. 아, 뭐야 너! 정신 집중! 이 고통스러운 멀미를 끝내려면 클리어하는 수밖에 없어! 어떻게 게임이 하면 할수록 더 숙련되는 게 아니라 디버프가 걸리냐. 좋아, 여기서 점프? 진짜 제발 쉬는 시간. 1스테이지 클리어하고 쉬는 시간에 너무 갖고 싶어요. 제발 쉬게 해주세요. <laughs> 죽어버릴 것 같아. 됐나?
오, 드디어 다음 스테이지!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해요? 얜 뭐야 이게? 또 희한한 게 있나 본데. 아, 여기 밑에 길이 있구나. 이거 타고 가는 거야? 아! 미친 맵이네 이거. 여기 이거 타? 오, 잠시만! 미친 거 아니야? 저 점프대에서 점프를 해야 되나? 기다려봐. 여기서 바로 여기로 저 아래로 점프. 그딴 건 안 되나 봐요. 똥겜 주제에 꼼수를 잘 막아놨구만. 그래도 1스테이지보다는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긴 그래도 멀미는 좀 덜 난다. 아, 큰일 났다. 속도 부족해. 올라간다, 올라간다. 재도전에 retry. 비벼, 올라가. 재도전이 가능한 컨텐츠일 줄은 몰랐는걸. 물리법칙 무시하고 올라가. 여기가 최대인가? 가자. 아, 안돼, 안돼. 다시 올라가. <laughs> 다시, 다시. <laughs> 다시, 다시 올라가. 안돼, 난 이대로 죽을 수 없어. 너무 귀찮단 말이야. 아, 야야야. 나를 방해하지 마. 나의 등산을 방해하지 말라고. 아, 네, 등산하지 말라고 하네요. 작작하라고 하네요. 노래 쓸데없이 경쾌한 거 너무 열받고. 아, 깼다. 손 떨려. 뭐야 여긴. 일단 저 일루미나티한테 가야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올라가 보자. 아니 이게 점프가 내 맘대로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뭐야. 이거 점프로 저기 올라갈 수 있나? 왜 살아있는 거지? 안 되는데 여기 무조건 막혀있는데? 피라미드 뒤쪽으로 가보자. 뭐 있나? 여기 그냥 맵이 없는데요? 뭐야 이거? 어디 가니? 큰일 났는데? 아, 제발. 아니, 캐릭터는 가만히 있는데 왜 UI들이 부들부들거리고 난리? 이제 UI까지 지랄 발광이네 이거. 아, 메뉴가 없어. ESC 하면 태초란 말이야. 2일차고요. 한 번에 깨지 않으면은 태초부터 해야 되는 이런 쓰레기 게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이 그지 같은 오프닝 다시 봐야 돼. 깼다. 와, 드디어 복구 완료했네. 이제부터가 문제인데 지금 이 사태를 해결할 방법, 어제의 그 버그를 <laughs> 이용하는 수밖에 없어. 피라미드 쪽으로 일단 가보자. 자, 꼼수길로 이동해봅시다. 뭔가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됐다 됐다. 어차피 떨어지는 김에 저기 넓은 데까지 한번 가볼까? 쭉 가보자. 조금만 더 욕심내보자. 어차피 바닥이 용암이라서 죽어. 그러니까 조금만 더 용기를 내서 가보자. 어차피 들어온 김에 가는 거야. 잘하면 끝까지 가지겠는데 이거?
이게 뭔 소리야 이거? 아, 무서워. 뭔 소리야 이게? 불을 뭐 100마리가 쏴 이거? 이 저게 뭐야? 야, 이런 스테이지를 깨라고 만든 거야? 미친 거 아니야? 되나? 되나? 이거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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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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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호! 하, 역시 버그 갓겜. 이렇게 쉬운 스테이지가 4스테이지라고? 자, 스 뭐야, 왜 이렇게 쉬워? 배틀 파이널이야, 파이널. 아, 미친, 저거 뭐야? 이 저게 뭐야? 아, 뭐 저렇게 생겼어? 너무 비호감이야. 쟤는 저를 직접 공격하지 않는 것 같고요. 대포가 있네요. 뭐지? 뭐 날라간다. 아, 저걸로 때리면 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저걸로 쟤 때리면 되는 것 같아. 아우 아우 아우, 어지러워. 이거 쏴. 맞았나? 아니, 환장하겠네. 여기 눌러. 맞았나? 아, 안 맞았어. 더 예상을 해서 쏴야 돼. 이걸 쏘면 맞나? 아이! 맞았다, 맞았다. 좋아, 좋아. 여기 있다. 이거다. 맞겠지? 아니, 너무, 설마? 와우! 오, 깼다, 깼다, 깼다. 이렇게 해서 쓰레기 같은 멀미 유발 게임 마이너 울트라 어드벤처 클리어했습니다. 재미도 없었고 멀미만 났어. 꺼져. 여러분은 이 게임 하지 마세요. 그렇게 좋지 않은 게임입니다. 방송하니까 이런 거 하지 평소였으면 이런 거 돈 내지도 않았어. 나가.